안녕하세요. 지식산업센터 전문 공인중개사 이지산입니다. 제가 향동지구에 들어서는 지식산업센터 중에 구 블럭에 들어서는 DMC플렉스 데시앙에 주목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지금 보시는 도로가 향동로입니다. 향동로를 따라서 쭉 가시면 향동의 지식산업센터가 모여 있습니다. 오 블럭, 육 블럭, 구 블럭이 모여 있죠. 오 블럭은 향동에서 분양을 가장 먼저 시작해서 매우 짧은 시간에 분양이 되었습니다. 따로 떨어져 있는 팔 블럭도 계약이 열리자마자 분양이 끝났죠. 칠월 달에 시작 예정인 구 블럭도 오픈하자마자 바로 끝날 거라고 많은 사람들이 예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이 구 블럭에 들어서는 DMC플렉스 데시앙 지식산업센터의 홍보관의 모습을 보여드릴 건데요. 모형도가 너무 크고 높이가 너무 높아서 제가 최초로 홍보관 내에서 드론을 띄워봤습니다. 자, 그럼 저와 같이 홍보관으로 가보실까요? 이게 드론을 띄워서 모형도를 위에서 본 모습입니다. 이 모습을 보기 위해서 드론을 띄워보겠습니다. 편집 없이 그냥 보여드릴게요. 홍보관에서 드론을 띄운 사람은 저밖에 없을 겁니다. 사람들이 다 구경하시더라고요. 드론을 조정해서, 자, 이게 구 블럭에 들어서는 DMC플렉스 데시앙을 위에서 내려다본 모습입니다. 구 블럭 부지 위에 이렇게 들어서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모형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향동지구 구 블럭에 들어서는 지식산업센터 DMC플렉스 데시앙 홍보관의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칠월 중에 계약이 시작될 예정인 이곳은 벌써부터 입주 의향서가 빠르게 접수되고 있습니다. 입주 의향서를 접수하고 싶으신 분은 영상 아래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곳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앞으로 빠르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 블럭에 대한 정보를 더 빠르게 받아보실 분은 단톡방에 들어와 계시면 가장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